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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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하세요. 이제 지은님도 오세요. 그 어색한 모드지만 괜찮아요. 아침 수련하면서 느꼈던 거, 좋은 거, 얼마큼까지 했는지 기간 얘기 편안하게 해주시면 돼요. 먼저 지은님 먼저 갈게요.
저는 한 거의 일 년 정도 됐는데 아침잠이 많아서 사실 마- 길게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조금씩 하다 보니까 체력도 늘어가는 것 같고 마음도 좀 안정되는 것 같고 그래서 여태까지 잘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저는 <laughs> 한,
<laughs> 여기 갈까요? 알겠어요. 여기 갈게요.
네, 저는 한 육 개월 정도 되었고요.
잘 나온다. 네.
<laughs> 네, 정신 차리려고 아침 수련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좋습니다. 정신 차려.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네, 저도 육 개월 되었고요. 깨어있는 하루 보내기 위해서 항상 아침 수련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화이팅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얼굴 가까이 붙일게요. 자, 아침 수련 꾸준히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나도 나온다. 감사합니다.